뭐 정치 그따구로밖에 못하네. 아, 밥만 먹고 뻘만 치는 놈들이 그것도 못 느냐고. 뭐 주식 슈퍼 개미도 됐다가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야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말로는. 특히 글로는 더욱 쉽게. We artists, babe. What up, y'all? RPQ입니다. 가끔 제가 소통을 하려고 많은 분들과 교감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신다는 거 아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대화 중에 아니면 주변 지인분들 중에도 간혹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행사나 뭐 공연, 개인 레슨은 왜 하지 않냐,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왜 요즘에 가이드나 이런 것도 많이 안 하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에 대한 질문에 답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 예전 영상에서 올린 것처럼 한 3년 전쯤 콘서트나 사랑하는 삼촌이 당일날 돌아가셔서 광대의 비극처럼 뭐 어떤 무대에 서는 거로서의 큰 영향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사실은 그 전부터 가능하면은 문의해온 행사라든가 뭐 개인 레슨, 가이드 이런 거 등등을 하지 않았던 이유가 따로 있었어요. 몇 년 전까지는 행사나 랩 세션, 뭐 공연, 개인 레슨, 뭐 연습생 레슨 닥치는 대로 웬만하면 했는데, 일단 행사는 어떤 분들이 생각할 때는 누구나 아는 그런 막 엄청난 대학교 행사, 큰 행사 이런 거 말고 수백, 수천만 원씩 받으면서 막 진짜 유명한 분들 오는 그런 행사 말고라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우리나라의 크고 작은 행사가 나나 여러분들이 모르는 행사가 엄청 많아요. 행사비 막 수백씩은 아니더라도 몇십만 원, 많으면 100만 원 단위 넘어갈 때도 있지만 그런 행사가 엄청 많습니다. 오랫동안 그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주기적으로 그런 관계자분들한테 연락이 오죠. 또 어떨 때는 돈 안 받아도 뭐 유명한 활동하는 형들 무대 콘서트나 같이 백업도 해주고 뭐 인연도 맺고 홍대 뒤풀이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그냥 재밌고 좋았어요. 그 당시에는, 그 나이 때는. 아니 뭐 인순이 선생님, 이승철 형님, 신승훈 형님, WK 형 세션, 개인 레슨, 단체 레슨, 가이드 들어오면 가이드도 하고, 그러면 직장이 아니기 때문에 프리랜서 개념이지만 불안정해도 돈은 돼요. 근데 그냥 그게 질렸던 거죠. 그게 질렸었어. 솔직히 말하면 난 내 음악을 하고 싶은 거지, 창작을 하고 싶은 거지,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 건데, 그래서 내 인생을 걸었는데, 던졌는데, 고등학교 때부터 행사, 공연, 세션, 레슨, 가이드 이런 것들은 음악과 직결되지만, 그리고 1차 파생적으로 음악과 내가 하는 재능과 연관된 일이지만, 연계된 일이지만, 아주 근본적인 이유, 내가 그걸 하는 이유는 솔직히 돈 벌기 위해서였죠. 아티스트가 되고 싶고 그렇게 노력하는데 어느 순간 막상 돈이 되는 것에 시간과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는 거죠. 무대가 좋아요. 관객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뭐 이것도 다 인맥이고 홍보고 이런 게 쌓여서 나중에 다 라고 스스로 포장했지만, 그리고 그 경험들이 필요한 때가 있었고 분명히 도움이 됐고 경력이 됐고 또 좋은 인연으로 발전한 것도 있어요. 분명히 맞지만 한계가 있었다. 그리고 깊숙한 제 마음속에는 그냥 지금 돈벌이가 되니까 그게 솔직한 마음이었어요. 제 음악을 해서 저와 제 음악을 아는 분들이 교감을 하고 하는 공연이 아니고, 그 형들 선생님들 무대를 채워주고 백업해주고 돈 받는 그게 나쁘다는 것도 아니고 무시당할 일도 아니고 그 경력들이 필요했고 잘 쓰였지만, 그걸 난 솔직하게 돈 때문에 하는 거를 무대가 좋아요. 제 스스로가 그렇게 포장하게 되는 게 그게 싫었던 거죠. 근데 그렇다고 제가 저 이거 가이드는 세션 다 돈 때문에 하는 거고 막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근데 누군가 매니저 형들이 뭐 행사 관계자들이 부탁하면 제가 쉽게 거부하는 스타일도 아니어서 뭐 어느 순간부터 죄송합니다, 요즘 좀 바빠서 라고 노력을 했죠. 근데 그게 3년 전에 콘서트 당일에 삼촌이 돌아가신 일이 계기가 돼서 완전히 끊게 된 거고요. 전 제 음악을 하고 싶은 거였고 제가 그 시간들을 거쳐서 깨달은 건 차라리 시간을 좀 더 내서 아티스트로서는 비슷한 취향의 사람들에게 음악적인 교감을 위한 소통의 시간과 노력을 하는 게 훨씬 더 가치 있고 효율적이더라고 생각을 해서 소통의 노력을 했던 거고 그 노력의 결과가 어느 정도 맞았어요. 그리고 그 1대1의 소통에 또 물리적인 한계가 있구나를 느끼고 그 교감과 소통의 연장선으로 이런 썰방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가끔 자기 생각이 뭐 정답인 것 마냥 막 빽빽거리면서 막 악플이나 응? 답글하면서 막 프로 불편러들 있잖아요. 그냥 웃어요. 어, 그래. 옆에서 말로만 하는 건 누가 못해. 게다가 익명성으로서 인터넷에 글만 쓰는 건 누가 못해. 말로는 나도 정치인도 되었다가 뭐 정치 그따구로밖에 못하네. 축구선수도 되었다가 밥만 먹고 볼만 차는 놈들이 그것도 못 느냐고. 뭐 주식 슈퍼 개미도 됐다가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야지. 이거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말로는. 특히 글로는 더욱 쉽게. 책임도 없이. 중요한 건 과정, 행동, 깨달음, 실천 그리고 결과다. 오늘의 결론, 내 음악을 하고 싶고 행사나 공연을 해도 내 음악이나 나와 진짜 교감을 할 수 있는 사람들과 하고 싶어서 그 수준에 이르고 싶어서 그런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서 어느 순간부터 돈을 줘도 행사나 세션, 가이드 레슨 등은 안 하고 있다. 그러니 몇 년 동안 물어봤던 혹은 오해를 하고 있는 주변 사람들이 있다면 이해해달라. I just love you all guys, man. I just try to do my thing too. Try to be an artist. We are, we are, we artists, baby. Peace out.